오늘은 코스로 아양까지 코스입니다. 그래서 보일역에서부터 가양역까지 갈 겁니다. 가양역까지. 총 거리는 약 한 십 킬로미터 되고 시간은, 시간도 약 한 세 시간 정도. 높낮이가 없기 때문에 천변 따라 걷는 그냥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어렵지는 않고 시간도 뭐 산에 가는 것보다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처음서부터 끝까지 천으로만 계속 걸어가면 됩니다. 하나 이탈 없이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 원 줘봐.
저 양정여고생 잠깐 서 있어요. 잠깐, 저, 저 미자 씨 잠깐 와. 형님, 세계적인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항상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냐면 미인들한테 맞춰야 돼.
예.
목요일 날 가게 되면 시간이 되시면
네.
네.
아, 국장님 너무 수고하십니다.
직접 담은 거는 또 달달하지요.
고맙습니다. 이 진국 아, 형님.
아, 세계적인 다큐멘터리 영상 작가 최진국 형님. 정말 아주 멋져.
목요일 날 가게 되면 시간이 되시면
네.
목요일 날 가게 되면 시간이 되시면
네.
자전거로
아니, 저는 안 찾아서 얻어먹었어.
벌써 딱 내리니까
아니요. 아, 세계적인 영상 다큐멘터리 작가.
아.
작가님 여기도 있어요.
아,
짠.
아.
어, 여기 그림 좋네. 그러니까 오늘은 아, 우리 회원님들을, 신입 회원들을 나태주의 시로 환영하겠습니다. 자세히 보, 아니지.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예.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예. 여기서 끝나면 시가 아니에요. 삼 년에서 시가 완성됩니다. 너도 그렇다. 다시 말해서 여기 회원님들을 그냥 대충 보면 별로예요. 근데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면 정말 미인입니다. 자세히 보세요. 그 다음에 더 오래 보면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근데 이 사랑스러운 풀꽃이 뭐냐면 너도 그렇다. 여러분도 바로 그렇다 이거예요. 자, 우리 저 선배들한테 신고식을 합니다. 이 시로, 나태주의 시로 어, 인사를 합니다. 시작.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너. 근데 너도 그렇다 이렇게 진심으로 진정성을 담아서 하라 그랬더니 야, 보니까 야 별로다 야.
끝만 다시 할게 그럼.
황 피디님, 예, 이거 한수 있지.
예. 아, 세계적인 영상 작가 아주 잘하고 있어요. 했는데 뭐 거기서 뭐 케이비에스 기자 뭐 말씀
다 나눠줬어요.
좋아요. 좋다니까 나도 좋다. 예. 아, 좋다고 하니까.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답니다. 자, 그러면 자, 잔 드시고 자, 여학생들이 여학생들이 먼저 좋아요 합니다. 그러면 남학생들이 좋다니까 나도 좋다 이렇게 합니다. 자, 자, 여학생들부터 시작.
좋아요.
좋다니까 나도 좋다.
박자가, 박자가 뭐예요, 박자가.
아, 진짜 너무하다 정말. 아니, 이렇게 이쁜 여학생들이 좋아요 그러는데 남, 남학생들 야 씨발 좋긴 뭘. 그런 표정이야. 그러면 안 되고 좋아요 그러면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 정말 좋게 해야 돼. 다시 합니다. 여학생들 자, 좋아요 시작.
좋아요.
좋다니까 나도 좋다. 오케이 말이 좋아. 자세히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자기도 그래. 그래, 이름을 아는 게 제일 기본이에요. 아주 쉬운데 이름을 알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면 친구가 되고, 모양을 알면 연인이 된다. 예. 근데 어, 이 윤남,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이웃이 된 거예요. 그죠? 이웃이 된 거예요. 예. 자, 그러니까 이름부터 외워두세요. 이름은 여러분, 아, 윤남. 왜냐면 그래야 이웃이 되는 거예요. 이름을 모르면 이웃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윤남, 자, 우리 이웃이 됐습니다. 이제는 친구가 되고 연인이 되고 발전해 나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름만 알아서 이제 이웃이 됐으니까 아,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좀 더 막 색깔을 알아야 돼. 색깔 알아가기 위해서 조금씩 이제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남 씨. 우리 저 친구가 되기 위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본인에 대한 소개를. 오케이, 말이.
아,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분당에서 왔고요. 여기 친구가 같이 오늘 너무 좋으신 분들 있고 여기 길도 좋다고 적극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저는 안지선이라고 합니다.
안지현.
아니요, 선.
안지선. 예, 안지선. 이름을 알고 이제 이웃이 됐네요. 이름은. 근데 색깔을 알아야 친구가 되는데, 아, 이 눈빛을 보니까 모두들 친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예. 색깔을 좀 알고 싶어요. 예.
다음부터 우리 편의사 줄 거야.
저는 조홍규 이사, 저기 회장님.
그분을 좋아해요?
예.
네, 저는 오늘 처음 아니고요. 지난달에 예, 처음 참석을 했는데 되게 분위기도 좋고 해서 오늘 또 참석을 하게 됐고요. 저는 일산에 살고 있습니다. 일산에 살고 있고 오늘 이렇게 제가 오늘 두 분을 모시고 왔어요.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 두 명을 모시고 왔는데 한 명은 왔고 한 명은 지금 좀 오고 있어요. 아. 좀 이따 인사할 거고요. 그리고 아, 앞으로 열심히 나오겠습니다. 저도.
자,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좀 색깔을 알아야 되니까 보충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색깔을 알아야 친구가 되죠. 근데 색깔을 지금 잘 모르잖아요. 일산 사는 거가
그럼 여기에 모인 사람 중에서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는지.
오, 예, 예, 예. 와, 야, 우리 저 오십 플러스 산악회의 여학생들의 미모 수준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아, 완전히 지금 뭐 아니 아니.
됐죠?
예, 예. 자, 우리가 아, 환영을 하겠습니다. 환영은 역시 시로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자, 자, 자세히 시작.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저도 얘기하면 돼요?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자기도 너도 그렇다. 자, 그 다음에 어, 이름을 알아야 이웃이 되거든요. 이름부터. 예.
이명희입니다.
이명희. 예. 아, 이명희. 예.
사시는 데 좀 알려주세요.
예. 근데 아,
사시는 데.
색깔을 알아야.
이제 색깔을 알아야 친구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색깔을 알 수 있게, 색깔을 알 수 있게 이제 좀 친구가 되고 싶으니까 좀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근데 저는 다른 분들을 몰라서 <laughs> 저만 까발리는 것 같은데요.
예, 그냥 뭐, 예. 아니, 그래도.
<laughs> 저는 여기 강서구 등촌동에 살고 있고요. 예, 여기 안지선 씨하고는 오래전부터 치-, 친구예요. 여기 윤남이도 분당에서 왔는데 오늘 겸사 친구들 만날 겸 해서 나온 거고요. 아, 오십 넘었습니다. <laughs> 예, 여기.
오. 아, 말씀을 정말 이쁘게 잘하시네요.
예, 예.
왜냐면 마흔세 살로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오십 넘었어요 이렇게 하잖아요. 진짜 이런 여자가 감칠맛 나는 여자. 여러분, 여자들을 만나도 이런 여자를 만나세요. 말 한마디 잘하는 게 뭔 줄 아세요? 이렇게 감칠맛 나게. 저 오십 넘었어요. 얼마나 예뻐요. 사랑스러워요. 그죠? 이 대목에서 박수.
아, 미안하다. 많이 늦었네.
아닌데?
아니. 가이 처리 따로 와야 되는데.
맞아요.
어, 가이 아니, 올라가지 마. 너무 빨리 올라갔어.
어, 여기 좋죠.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 다 채우셨어요? 제가 건배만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호르몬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답니다. 제대로 안 되고, 그래서 몸에 이상한 현상이 생긴다고 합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면 어, 좋은 분들 많이 옆에서 만나고 같이 좋은 시간 보내고 하면은 그 호르몬의 조화가 이게 자동으로 된답니다. 어, 회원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건배하겠습니다. 위하여! 수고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운동이라는 걸 삼 년 만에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처음으로. 아침에도 정말 오기 싫었는데 약속을 했기 때문에 왔거든요.
이 대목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박수가 다시 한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기 선글라스 한번 끼워주세요. 자, 이게 바로 박일 감독을 감동시킨 그 모습입니다.
캐스팅. 응.
자, 건배, 건배제하겠습니다.
멋있어요.
네, 그러면 에비스타를 위해서 그러면 화이팅 해주시죠. 에비스타를 위해서
화이팅!